자, 이 그림은 삶과 죽음의 아픈 꽃들이에요. 날마다 삶과 죽음이 명멸하고 있죠. 우리 인간 세상에서 늘 모든 생명체가 삶과 죽음을 오락가락해요. 그래서 그 삶과 죽음을 다 받아들이고 있는 꽃들. 음. 비가 오면 햇빛을 못 받으니까 죽음이죠. 햇빛 못 받는 거는 햇빛의 입장에서는 비를 뿌리고 비를 먹어야 돼. 하지만 태양도 먹어야 돼. 근데 태양이 내리치면 또 비를 못 먹어서 죽음이야. 하지만 태양은 또 삶이고, 항상 이 삶과 죽음의 경계를 오락가락하면서 있는 게 인간 세상이고, 꽃들은 그걸 늘 경험하죠. 근데 비를 맞을 때 비 맞아서 좋고, 그러니까 사실은 마음 공부가 그거예요. 좋은 측면, 삶의 측면, 삶의 측면이라기보다는 어떤 그런 측면을 바라보고 긍정성을 보는 거죠. 근데 긍정성을 볼 때는 부정성을 밑에 깔아야 돼. 반드시 둘 다 인정해야 되거든요. 비 맞을 때는 비 맞아서 좋아, 좋아. 이렇게 물을 먹으니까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건 태양이 뜬다는 걸 알고 있고 그 죽음을 밑에 깔고 있기 때문이에요. 태양이 빛을 받을 때는 아, 햇빛을 받으니까 좋아. 이때는 반쪽짜리는 죽음의 상태죠. 비가 안 오니까. 하지만 어, 태양의 빛을 받아서 좋고 어, 그 죽음을 밑에 깔고 있는 거예요. 어, 언젠간 또 비가 올 줄로 알고 있으니까. 그래서 남과, 날마다 삶과 죽음을 넘나들어야 올바른 삶이고, 올바른 삶이라는 표현 적절치 않네요. 올바른 삶이라기보다는 삶을 향유하고 굉장히 아름다움을 볼 수 있어요. 삶의 아름다움을. 죽음을 배제한 삶은 아름답지 않고 삶을 배제한 죽음도 아름답지 않죠. 두 가지를 다 같이 향유하라고 그린 그림이에요. 그래서 그린 꽃도 살아있는 꽃잎을 이렇게 검정색, 죽음의 색깔로 칠하고 이 흰색은 치유의 색깔로 어, 딱 꽃수를 마련해서 되게 아름다운 삶과 죽음을 표현해 봤어요. 삶, 삶과 죽음의 아픈 꽃들입니다.